당 대표에 취임하고 한 달도 되지 않아 황교안 대표가 찾은 곳 한기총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우리 천만 크리스천들과 함께 뜻을 좀 모아주시면 감사합니다.
2019년 2월 한기총의 총애를 받으며 압도적인 지지를 얻은 황교안은 당시 자유한국당의 당대표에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황교안은 가장 먼저 한기총을 찾아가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다가올 4월 15일 총선에도 천만 기독교인의 힘을 실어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그의 지난 커리어를 보면 평범한 법조인에서 법무장관의 자리에 오르고 나아가 국무총리까지, 더 나아가 대통령 권한대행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2017년 대통령 권한대행 당시 대형 사고를 치는데요. 기념시계를 제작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초상난 당내에서 혼자 호상을 즐긴 무개념의 교활한 인물로 인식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에 계실 때 책걸상 반입까지 묵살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당시 전광훈 한기총 총회장은 황교안을 품으며 그의 이미지 쇄신에 절대적인 기여를 합니다. 그렇게 기독교인의 지지를 등에 업고 총선 승리와 문재인 하야라는 공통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던 황교안 대표는 돌연